안녕하세요, 깡파리입니다. 제가 오늘 일요일에 갖고 예, 지나가다 보니까 여기 하천 정리를 싹 했어요. 해갖고 제가 한번 여기 하천 정리했는데 한번 요런 데서 예, 돌을 탐석하면 돼요. 탐석하면 되는데 이럴 때 이 포크레인을 딱 정리가 된 데는 돌이 깨끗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돌이 잘 보여요. 그래서 요런 데 뭐 포크레인 작업한 데 이런 데 와갖고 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호피석이 나오는지 아니면 청석이 나오는지 한번 쭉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래 보면 이것도 어, 요거 이런 거는 뭐 그림색 치는데 제가 예, 뭐 그림 쪽으로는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는 예, 포크레인 작업을 해갖고 이게 딱 정리가 된 거예요. 정리된 데는 예, 돌이 잘 보여요. 예, 호피석도 잘 보이고 청석도 잘 보이고 잘 보인다고. 예, 청석계통 예, 보면 예, 이거는 돌이 질이 약한 거는 패스하고, 여기는 사실적으로 예, 청석 이 저 계곡에서 내려오는 청석이 여기가 알아줘요. 청석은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청석. 음. 여기 보면 호피석은 물만 딱 보도 음, 이거 호피석 비슷한데 아니에요. 음. 돌은 딱 보면 안다고. 호피석인지 아닌지. 이것도 호피석 아니고, 요거 청석인데 요거 뭐 어? 가공형 같이 반듯하네. 예. 아주 여기 이런 데는 아주 좋아요. 왜냐면 포크레인 작업을 싹 해갖게 돼서 이 돌이 깨끗하네. 물도 깨끗하고 돌도 깨끗하게 보여. 그래서 찾기가 좀 쉬워요. 음, 찾기가. 아, 그래. 제가 여기서 청석을 많이 주웠어요, 옛날에. 지금은 음, 보기 힘든데 이것도 청석인데 한번 빼보겠습니다. 예. 아, 이것도 아이고, 이런 게 청석 계통이에요. 청석 계통. 이게 청석. 돌이 질이 돌같이 그 뭐야 쇠같이 탱탱거리고 무겁다고. 이게 청석이야. 근데 모양이 조금 덜 나와갖고 패스. 응. 딱 어우 푹푹 들어간다 여기. 예. 이런데 포크레인 작업했는 데는 좀 조심해야 돼요. 예, 호피석하고 비슷한데 이건 호피석 아니에요. 이, 이, 이 계곡에는 내가 보기에는 호피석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혹시 근데 모르지 뭐. 예. 자, 보면 호피석 같은 게, 예, 폭포석 같죠. 예. 요건 조금 질이 약해서 패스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그래서, 예, 탐석을 가면 이렇게 그, 그 지역에 가보면 이렇게 작업한 데가 있어요. 예, 작업을 해야 나, 장마가 지면, 예, 물이 빨리빨리 빠져줘야 된다고. 예, 여기 풀이 막 우거졌는데 싹 치웠다고. 그래서 요런 데를 찾아서 이게 포인트예요, 포인트. 포인트라고. 그런 데서 뭐, 어, 괜찮은 거 한 점 하고 그런다고. 음, 이게 청석 종류예요, 청석 종류. 청석. 예. 여기도 청석이 있고. 청석은 돌이 좀 강해요. 강하다 보니까, 예, 이거 뭐 모양이 없으니까 패스하고. 예. 그럼 뭐 깨끗하죠? 깨끗하고. <laughs> 예. 이것도 모양도 좋죠. 예. 뭐 물속에서는 물에 있는 돌은 다 멋있어 보인다고. 그림도 좋고 아주 잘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아, 여기서 저 포크레인 작업한 데까지 쭉 올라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이런 데서 혹시 그 뭐요, 예, 대박이 터질 수 있어요. 대박이. 예? 왜냐면 이런 데서 제가 옛날에 여기서 한 십 년 전에 여기서 툭 한 통을 주웠거든. 툭 한 통, 청석 툭 한 통. 제가 그 유튜브에 올린 적도 있는데 여기서 이, 여기, 여기 하천에서 주운 거예요. 우연찮게. 예. 우연찮게. 돌질이, 돌질이. 여기. 여기는 딱 두 가지예요. 호피석하고 청석. 여기 또 그림 같은 거 이렇게 나오는 게 있는데, 이런 거는 뭐 이렇게 질이 안 좋아 갖고 이 색깔이 확실하지 않으면 갖고 갈 필요 없어요. 음.
이렇게. 예, 수림석식으로 이렇게 나온다고 나오는데 확실치 않으면 그리고 제가 쭉 제가 뭐요 한쪽에 카메라를 들어갖고 잘 탐석을 잘 안 되는데, 음. 아, 예. 어. 그래 물은 이렇게 지그자그로 이렇게 올라간다고. 올라가서 이렇게 보면, 예. 자, 어. 청석은 좀 나오긴 나오네. 이게 돌이 좀 이게 상당히 무겁다고. 예. 청석, 청석. 이건 청석, 청석. 이 강한 돌에 사실적으로 구, 군형이 뚫힌다고 게 힘들지. 근데도 뚫힌 게 나와요. 아, 요거는 뭐 설경석 같네. 예. 뭐 물에 오면 이렇게 꼭 주워 가, 주워 가는 것보다도 이렇게 보는 게 좋은 거야, 좋은 거. 이렇게 이렇게 카메라로 같이 보고 즐기고. 예. 아, 요거, 요거 청석인데 딱 이당평원, 청석 이당평원 아주 좋네요. 요거는 수석감에 되는데 제가 집에 있어요. 이런 거는, 이런 건 좀 더 좋은 게 있어 갖고 안 갖고 갑니다. 요, 그래 보면 청석 보이죠? 여기 청석인데, 예. 예. 만져보면 알아요. 만져, 이래 만져보면 돌이 좋은지 안 좋은지 딱 보면 안다고. <laughs> 이게 포크레인 작업해갖고, 예, 돌은 잘 보이네. 이 청석이 청석. 그래갖고 <clears throat> 빼봐야 되는데 이 크네. 예. 이래 해갖고, 아이고, 이거는 크다. 이 모양은 보자. 물속으로 보자. 아, 이거는 괜찮은데 너무 커서 패스할게요. 제가 지금 한쪽에 카메라를 들어갖고 너무 크면 꺼내질 못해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파는 그거 뭐 드라이버나 이런 것도 없어요. 그래갖고 지금 이쪽으로 파 올린데도 이렇게 훑어보면, 예, 청석이 보여요. 근데 제 눈에는 안 보이네. 그러면 일단 물로, 급한 게 물이니까 물부터 딱 와서, 그러니까 무조건 이 포크레인 작업했는 데는 무조건 들려봐야 돼요. 어? 이렇게 하면, 예? 이 지금 물이, 예, 장만은 아니지만 그래도 물이 깨끗하게 내려가니까 이게, 이게 이, 삼 일만 지면 물때가 딱 끼어갖고 돌, 이게 돌이 좋은지 안 좋은지 전혀 몰라요. 예? 지금 포크레인 작업한 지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깨끗하네. 깨끗해. 오샤. 아이고, 요것도, 요것도 청, 청석이, 청석. 청석. 요거. 나 물 고이나 보자.
아, 뭐 조금 거이네. 이것도 이 집에 있으니까 이런 거는 패스하고, 여기도 또 청석 있네. 청석. 청석은 원래 눈에, 아, 아이고, 이것도 너무 크네. 이것도 제가 그냥 보고만 가겠습니다. 네, 쭉. 남들이 이래 물속에 이렇게 가면 남들이 지나가다 이래 보고 물어보는 경우 많아요. 뭐 하시냐고. 그래서 제가, 아, 그냥 돌 하나 좋은 거 이쁜 거 하나 주워 가려고 그래요. 그러면 아, 그래요, 그래요. 예. 제가 그러면 요 훑어 갖고 다시 한번 더 찍겠습니다.